여러분 안녕. 아이씨유의 언제나 예쁜 나예입니다. 제가 카메라를 왜 켰냐면요. 제가 브이로그 올리기로 했는데 못 올렸잖아요. 근데 진짜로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고 편집을 했거든요. 근데 약간 빨갛고 또 빨개요. 빨갛고 화질이 너무 깨졌어요. 제 마음도 같이 깨졌어요. 그래서 그거를 그 아이씨유 official 계정에 올리면 계정에 조금 피해가 되는 영상이잖아요. 너무 저화질이라. 그래서 이렇게 다시 찍게 됐어요. 오늘 먼저 사무실에 가서 라라랜드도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일찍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집에서 브이로그를 찍고 출발하려고 지금 켰어요. 근데 너무 졸려요. 잠을 많이 잤거든요. 그나마 오늘이. 근데 전 연습이 늦어가지고 너무 피곤해요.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그런가 진짜 힘이 없어요. 여러분, 저는 이미 침대에 누워버렸어요. 침대와 한 몸이 돼버렸어요. 어떡하죠? 저 진짜 비타민을 먹어야겠나봐요. 몸에 힘이 진짜 없어요. 딱 5분만 있다가 가방을 챙기고 나가겠습니다. 여러분, 침대랑 저랑 한 몸이 되었어요. 지하철 가가지고 영상을 아이고, 차가워라. 영상을 찍을까요, 말까요? 여러분이 찍길 바라면 O 해주시고 아니면 X를 해주세요. O예요, X예요? 이게 실시간이 아니니까 조금 아쉽지만 여러분의 텔레파시를 제가 읽어볼게요. O라고 하셨는데 퇴근 시간이 가기 전에 빨리 타야 되거든요. 그럼 O 지하철에서 제가 찍어보겠습니다. 나의 지하철 탐험기? 연습실 가는 길. 네. 지하철에서 슬쩍 한번 켤 수 있으면 켜볼게요. 여러분, 저 깨워주세요. 뚜뚜루루루. 이 노래가 지금 계속 들리는 그런 옷이 알통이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잠바 입고 가방 챙겨서 나가서 또 킬게요. 사랑해요. 저 좀 깨워주세요. 정신아 들어. 안녕. 여러분, 나가려고 하는데 제 화장대 앞에 안경이 있는 거예요. 제 안경 낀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지적인 모습을, 저도 지적인 여자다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경을 한번 쓰고 카메라를 켰어요. 이러다가 못 나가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 이제 진짜 나갈게요. 좀 지적이에요? 저는 팔색조 매력이랑 팔색조나예. 그래서 이런 지적인 모습도 있다. 딱 공부 잘할 것 같죠? 1 더하기 1은 귀요미.
이렇게 공부 잘하는 여자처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경을 또 쓴 모습을 이렇게 이러다가 진짜 오히려 지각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. 진짜 빨리 나가겠습니다. 척척 박사 나의 출동! 안녕! 진짜 끌게요. 진짜 끄려고 했는데 좀 지적해 보여서 다시 켰어요. 안경 알은 없어요. <laughs> 뭐 공부를 모르시는 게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. 물어만 보세요. 답변은 못 드려요. 여러분, 저 진짜로 진짜로 이제 연습실에 출발할게요. 안녕. 안녕. 지하철역에 도착했어요. 근데 이거 에어팟 꽂았는데 소리가 들어가겠죠? 아, 약간 비가 와서 조금 추워요. 추운데? 아, 사람이 조금 많아요. 아, 나 근데 이렇게 추운데도 진짜 피곤해요. 이게 몸에 영양분이 없나 봐요. 카드를 찍어보겠습니다.
내 차 관리 알아서 다 해주네.
저는 학생이니까 삐비.
환생입니다.
<laughs> 삐비 소리 들으셨죠? 저는 학생입니다. 죄송해요. 아, 계단. 아, 지하철 앉아서 가고 싶은데 지금 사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아, 힘들다. 지하철이 보이지 않네. 전에 전정류장에도 지하철이 오지 않고 있어요. 아, 의자에 좀 앉아 있어야겠어요. 너무 힘들어요. 으차차. 앉았어요. 타고서 다시 찍겠습니다. 저 너무너무너무 졸려요. 진짜. 졸린 건지 몸에 힘이 없는 건지. 지금 지하철을 탔는데 지옥철이라 찍을 수가 없어요. 테이크아웃. 고민되는 거야. 스무디. 바닐라 쉐이크? 딸기 스무디? 뭐 먹지? 이것도 맛있겠다. 아, 이거예요, 이거지? 신네. 맛있겠다. 또, 밀크 매니아 시리즈. 아, 민트다. 아, 코카콜라 맛있다. 아, 뭐 먹지?
아, 그래, 바닐라. 음료가 나왔어요. 이제 진짜 연습실로 가겠습니다. 열려라! 너무 추워요. 그래서 지금 손이 시려워요. 아, 너무 피곤해. 저 대신 연습해줄 우리 아이스크림 찾아요. <laughs> 자, 연습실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. 와, 머나먼 여정이었어요. 빨리 밀크쉐이크를 먹고 싶어요. 진짜 너무 배고프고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서 콘프라이트 바를 샀어요. 오늘 파란색이네. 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. 그 음료수도 민트 먹을 걸 그랬어요. 오는 길에 배터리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충전도 해야 되는데 충전을 하려면 이거 핸드폰을 카메라를 못 찍어서 조금 버틸 대로 버텨보겠습니다. 이렇게 컴퓨터 이렇게 하는 편집 모습을 이렇게 컴퓨터랑 이렇게 해갖고 해야 되는데 아시죠? 근데 지금 이제 늦어가지고 곧 연습이 시작되기 전에 빨리 해야 돼요. 배가 너무 고파서 콘프라이트 바 <laughs> 먹겠습니다. 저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 배고픈 걸 떠나서 진짜 오는 길 내내 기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. 먹을수록 살이 빠진다면 전 세상에서 제일 마른 사람이 될 거예요. 맛있다. 나라랜드는 무슨 편이냐면 홍천 2편. 근데 그 홍천 작년에 간 건데. 이거 편집을 해보겠습니다. 맛있다. 먹고 와야겠다. 왜 이렇게 어둡지? 밝기를 올려볼까요? 좀 밝아진다. 밝아졌죠? 너무 밝냐? 모르겠다. 빨간 것보다는 하얀 게 낫잖아요. 이거를 1시간 만에 편집할 수 있을까요? 근데 몸 상태만 좀 괜찮았으면 브이로그 이렇게 혼자 찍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아, 뜨거. 이렇게 우유랑. 아.
하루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너무 길어요. 이건 말도 안 돼. 오늘 현재 시각 5시 30분이거든요. 아, 왜 음식을 먹으면 없어져요? 죽을 것 같아요. 더쇼 아이씨유. <laughs> 살짝 편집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편집하는 모습을 이렇게 찍어보려고 이렇게 옆을 켰는데 다른 분들처럼 멋있게 안 보이네요. 저는 이렇게 진지하게 시작하겠습니다.
난 노랑이야.
난 보라.
Got my sunglasses.
안녕 여러분. 그리고 아까 그 소녀세상 브이라이브 할 때 자꾸 옆에 누가 게임하냐고, 그거 저예요. 게임이 아니고 <laughs> 편집 중이었답니다. <laughs> 안녕. 망간부?